태안에 왔습니다. HMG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센터를 예약을 했고요. 체험 시간이 다가와서 맞춰서 여유 있게 도착했습니다. 방문객. 와, 멋있어요. 주차하고 체크인 해야 돼요. 이쪽이네요.
도착했습니다.
건물 사이에 전시된 차가 눈길을 사로잡았어요. 예약 확인을 위해 내부로.
오, 오, 저거 맞아. 보고 싶었는데. 음.
예약 확인 중.
등록 중입니다. 적을 게 많네요.
이거는 반납이에요?
아니요, 다 가져가세요.
아, 이것도 아까예요?
이따가 레이싱 체험하기 위해서 세 시에 예약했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 그지?
택시 드라이브 오프로드 택시 체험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오.
담당자의 안내에 따라 탑승장으로 이동했습니다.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되어 있는
처음으로 탑승한 차량은 팰리세이드였습니다.
너 뒤에 타야지, 재영아.
주행하면서 사용해 보셔도 돼요.
안 맞는데.
국내에서는 최대 규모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네.
저희는 오늘 차 세 대를 갈아타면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달리는 검은 팰리세이드인 것 같은데 잘 보이진 않습니다.
차량에 대한 느낌을 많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에 있는 두 대가 오늘 우리가 타볼 차량이고요.
오, 저것도 재밌겠다, 그지?
팰리세이드 먼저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일 마력에 사십삼 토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저희가 오늘 타볼 차량은 모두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오.
칠십 퍼센트로 경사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각도로는 삼십오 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언덕에 서 있는데 저렇게 심한 경사로 올라가는 체험도 하나 봐요.
몸은 의자에 딱 붙여서 정면을 한번 바라봐 볼게요.
올라갑니다.
이렇게 우리 센터에서 차로 올라올 수 있는 곳 중에 가장 높은 곳에 지금 위치해 있어요.
온다. 우와. 보인다, 손 흔들어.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지금 보시면 저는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차량이 알아서 제어를 하고 있고요.
음.
이 느낌도 차량마다 다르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이제 떨어집니다. <gasps> 경사 엄청나죠?
Speed up!
본격적으로 오프로드 코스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총 열한 개의 장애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코스이고요. 처음엔 통나무를 넘으면서 이 차량의 서스펜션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현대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제일 편한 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뒷자리 괜찮아요? 경우에는 한쪽 바퀴가 무조건 들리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전륜 기반의 사륜구동 차량이에요. 그래서 지금 조수석 앞바퀴가 떴는데 가속을 하게 되면은 지금 제어 들어오는 거 느껴지시죠?
아, 네.
또한 뒷바퀴가 들렸을 때도 지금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상태이고요. 뛰게 되면은 차량이 알아서 헛바퀴가 굴러가지 않게 조절을 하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빨간 색깔 라인으로 먼저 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차가 꽤 옆으로 기울어졌는데도 잘 이동하는 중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차 흔들어 볼까요? 차 흔들어 볼까요? <laughs> 차가 흔들리지 않죠? 그만큼 안정성이 뛰어난 차량이고요. 무게중심이 낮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이 모래는 파고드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일정하지 않게 바위들이 깔려져 있어요. 자갈 같은 경우에는 몽돌 해안에 있는 돌로 좀 구성을 해놓았습니다. 머드 코스예요. 진흙이 밑에 깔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미끄러운 코스이고요. 진흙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있을 때 빠져들어가요.
음.
오히려 그 점성을 이용을 해서 탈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코스입니다. 초반부 도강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사십오 센티미터의 수로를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 수로를 건너갈 때는 두 가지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앞에 파도가 이르지 않게 주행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멈춰서는 안 됩니다. 지금 거울 보시면은 사이드 스텝까지 물이 올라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어요. 바퀴의 반 이상이 잠긴 것도 보실 수 있고요.
재밌어?
이제 차를 바꿔 탑승할 차례 지브이팔십으로 바꿔 탑승했습니다. 팰리세이드를 타고 지났던 코스 그대로 차량만 바꿔서 체험하는 중.
아까보다 훨씬 부드럽게 올라가는 것도 느끼셨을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내려갑니다.
팰리세이드는 초반부터 강하게 잡아주는 느낌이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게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두 개가 다른 점이 있다.
통나무 코스 빠르게 통과.
브레이크를 놓게 되면은 잡아주는 거 보이시죠?
네.
뒷바퀴를 잡아주는 느낌을 훨씬 더 많이 느껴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다시 반대로.
안쪽으로 물이 차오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낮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사이드 스텝 위까지 물이 올라와 있는 것도 느껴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체험할 차량은 타스만입니다.
처음 타본다.
음. 픽업도.
이번에도 같은 코스를 체험합니다.
타스만 같은 경우에는 프로, 엑스 프로 모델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가장 최상위 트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는 이 트림에 있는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서 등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트랙이라는 기능이에요. 엑스트랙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브레이크를 떼기만 해도 차량이 알아서 구동되는 걸 느껴보실 수 있고요. 지금 삼십오 도 정도 되는 것도 보실 수 있어요. 거의 다 올라와서 내려가고요. 내려갈 때 또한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와 다른 점은 이 기능은 엔진 브레이크까지 사용을 해서 내려간다는 점이에요.
가뿐하게 통과했습니다. 통나무 코스도 통과.
뒷바퀴가 떠있는 공간이 서스펜션이 길어서 얼마 뜨지 않는 것도 보실 수 있어요. 차량을 일부러 한번 빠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 악셀을 주면 탈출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많이 힘겨워 보이죠? 이럴 때 이엘디라는 기능을 켜줍니다. 뒷바퀴를 잠궈주는 거예요. 그럼 뒷바퀴는 둘 다 동일하게 굴러가게 됩니다. 힘을 더 많이 실을 수 있다는 얘기죠. 악셀을 조금만 전개를 해줘도 이렇게 차량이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 멈췄다가 악셀만 가속을 잘 해도 어느 코스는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프로드 택시 체험이 끝났습니다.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잘 안 나와서 나는 잘 못 봤어.
어, 다 많이 찍었어.
어디까지 갔다 왔어, 잘?
차 세 개를 타보네.
아, 세 개를
음, 나무,
어.
타봤어?
나무도 막 이렇게 이렇게 있고 물도 이렇게 들어갔다
아,
우리 빨리 가야 돼. 열 시야.
나오고 올라갔다 나오고.
진짜?
예약한 시닉드라이브 체험하러 바로 이동.
재밌었다고 합니다.